충청북도 윤홍창 대변인 임용 계기로 본격적인 대변인 체제로 개편됨에 따라 그간 실국장 위주로 실시하던 각종 브리핑을 대변인 브리핑으로 전환하고 본격적인 소통에 나섭니다. 도는 그간 도정 현안에 대해 각 실국 주관으로 정례 브리핑을 운영해 왔는데 갖가지 도정 현안에 대해 정책 기조와 일관성이 부족하다는 지적에 따라 명확한 도정 운영 방향을 전달하기 위해 대언론 소통 창구를 단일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에 따라 도정사상 첫 개방형 대변인으로서 김영환 지사의 목소리를 대변하게 될 윤홍창 신임 대변인에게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윤 대변인은 특유의 뚝심과 성실성을 바탕으로 충북도의회와 정당에서 대변인으로 잔뼈가 굵은 베테랑으로 김영환 지사가 도정 철학을 충실히 공유해 나갈 것으로 평가받습니다. 앞으로 각오에 대해 그는 대변인으로서 충북도정의 최일선에서 보다 낮은 자세로 도민을 가장 먼저 섬기고 도민을 가장 먼저 생각하는 지사님의 도정 철학이 언론과 도민들에게 제대로 전달될 수 있도록 가교 역할에 충실하겠다며 대변인은 혁신과 창조를 기치로 촘촘한 섬김과 봉사의 마음을 가지고 충북을 새롭게 하고 도민을 신나게 만들겠다는 민선 8기 김영환 호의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박예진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